엠엘비 홈런 더비 X, 이게 엠엘비 홈런 더비 X예요, 이름이.
어.
어, 싸이하고 클러쉬랑 페이즈, 이 콘서트 이거 그 어?
어.
인플루엔셔, 인플루엔셔, 인플루엔저?
뭐?
인플루엔저? 와, 감자가.
네, 감사합니다.
이게 감자탕은요, 선배님, 고기 이 감자를 먹을 때는 요 국물을 조금 이렇게 적셔줘야 돼요.
어. 같이 먹어야지, 같이 먹어야지. 그럼.
예. 음, 야, 기가 막히네, 이 국물이. 음, 음.
너 살 빠졌다?
예?
살 빠졌어.
아유, 살. 아!
이쪽을 자꾸 들이대.
아,
중학교 이후 처음 봤어요. 똥집하는 거.
아니, 반대로 해야지. 자꾸 얼굴에다가 얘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서.
아, 일단 여긴 어디입니까, 선배님?
어. 여기 진짜 오래된 데야. 너가 감자탕 좋아한다며.
음, 감자탕집이구나.
어, 이 집은 아마 이 자리 되게 오래됐을 거야. 맛도 있고 오래됐고 또 추억도 있고 그런 집이라.
음, 음,
저희도 끝나고 저 감자탕 백반 먹기로 했어요.
아, 감자탕 백반.
음.
우리도 그럼 한 사람에 하나씩 대짜로 두 개 하고.
산삼주도 있어.
야,
어? 아, 명절에 그 애들 끌고 저기 그 놀이동산 그
애들 끌고 가 뭐냐, 끌고 가. 아니, 어디 뭐 매금.
아니 명절 때 애들 데리고 저기 놀이동산 가가지고 고생.
어디 자연농원 갔어?
아니 거기 서해 서해 바 서해 바다 쪽에.
어, 우리 땐 자연농원이었어. 우리 다닐 땐.
그 자연농원이 저기잖아요, 에버랜드.
어?
에버랜드. 바뀐 지 한 삼십 년 되지 않았어요?
아, 그래? 아, 매운맛.
아니 하긴 요번에 저기 명절 때 선배님 그거 봤어요? 에스엔에스? 산에서 고릴라가 그 메뚜기 메뚜기 잡는 거 봤어요? 진짜 완전 나 진짜 이러고 다니잖아.
고릴라가 메뚜기를 잡는 영상이 있다고요?
이러다가 메뚜기가 있나 봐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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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진짜 이러다가 메뚜기가 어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야.
<laughs> 완전 빠른데?
메뚜기가 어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야. 그걸 내가 고릴라처럼 그런 게 아니야.
아 나는 그, 아 일부러 애들 앞에서 아빠 고릴라다 이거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.
저희 주문 좀 감자탕 이렇게 대짜 하나씩 주시고요.
네. 네.
이거 이 친구 산삼주 달라는데 산삼주 하나.
대짜 두 개, 산삼주 하나.
예.
감자탕은 고기가 더 많은데 왜 고기탕이라고 안 하고 감자탕이라고 해요?
아니 그,
진짜 생각해보니까 그러네.
그 등뼈 그걸 감자라고 그러잖아. 감자.
아, 그 등뼈가 감자예요?
에?
우리 그 먹는 곡식.
어.
나도 감자에 있어서 감자탕인 줄 알았는데.
몰랐잖아, 나.
이 감자가?
예.
알았어?
돼지 등뼈를 한자로 말하자면 감저.
한자네. 그럼 정확히는 감저탕이네요.
그런데 뭐 감저탕이라고 누가 그래. 그냥 다 감자 감자탕 그러지.
어, 맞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와, 감자가
네, 감사합니다.
육향이 확 올라오네. 사장님, 이게 감자가 이렇게 통으로 들어있어서 감자탕이죠?
어, 그런 건 아니고요.
아니에요?
원래 여기 들어있는 뼈.
아, 오.
너, 어, 나는 이런 게 기분이 나빠.
아, 저 한번 테스트 한번. 아니, 아니요. <laughs> 왜, 왜요?
아이. 이게, 아, 나는 뜨거워서 좀 먼저 건져 놓을게, 태균아.
네.
어, 아, 아우.
야, 이 고기가, 이 살이 신선하네요.
야.
음. 음. 음.
음. 이거 맛있지 않아?
음.
서울에서 아주 그
음.
감자탕집 하면 이렇게 몇 개 뽑거든? 근데 거기 항상 들어가는 집이야.
음.
음. 음.
이게 감자탕은요, 선배님, 고기 이 감저를 먹을 때는 요 국물을 조금 이렇게 적셔줘야 돼요.
어. 같이 먹어야지, 같이 먹어야지. 그럼.
예. 음. 음.
아, 이게, 이게 감자탕도 나름 또 노동력이 필요해.
음. 야, 기가 막히네, 이 국물이. 음.
아.
양념이 선배님 강하지 않네요.
아유, 이건 딱 그냥 그, 아.
아. 음. 아, 이건 해장 일품이네. 메뚜기 잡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. 아.
약간 담갔다 뺀 것 같은 그런 맛은 난다.
음.
그지?
이 고기 먹는 방법도 좀 종류가 있죠. 한번 이렇게 좀 이렇게 골라가지고 국물이랑 같이 이렇게 국 떠먹듯이 이렇게 딱 떠먹는 그 맛이 또 있고, 이 뼈 자꾸 그냥 뜯는 맛이 또 있고, 그 의사가 됐다 생각하면서 뼈를 이렇게 발골하면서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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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말고는 무슨, 어. 그 미안한데 의사가 발골을 <laughs> 하는 거는 맞지?
아니 의사가 우리 그 아니 정형외과 수술할 때 취소.
의사가 하지 발골을 저 마장, 마장동에서.
이, 이대호 카톡 왔네.
어? 뭐라세요?
와, 이 새끼 일찍 일어나네.
아니 야 일찍 일찍 일어났다고 너한테 욕까지 먹어야 되냐?
아니, 아 지금 깜짝 놀랐어. 자, 그럼 어떻게 통화를 한번 할까요?
어, 네네.
언제 올 건지 물어봐.
여보세요?
아, 대호야.
아 목소리 좋다.
어, 너 왜 이렇게 부지런하냐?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?
더 빨리 일어났어. 애들 아침에 가잖아.
아, 역시. 아니야, 저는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산 올라갔다가 애들 그 데려다주고 그래.
이대호는 다르다니까.
그 대호.
웃기지 마, 웃기지 마.
<laughs>
산 제일 싫어하는 놈이 무슨 산?
야, 대호야, 저기 우리 선배한테 인사 좀 드려.
대, 어 대호야 요즘 아유 잘해서 보기 좋더라.
안녕하십니까, 주엽이 형. 네, 감사합니다.
어 너 그때 저 태균이가 그 사타수 무안타만 없었어도 훨씬 좋았을 텐데 그지?
그렇죠. 그래서 주문을 외워가지고.
그러니까.
야, 대호야, 너 그렇게 하면 내가 그때 어쨌든 그렇게 해서 네 바란스가 잡힌 거야. 그래갖고 너 지금?
저만은 뭐 야구를 몰라요.
제가 <laughs> 대호야 저, 언, 저 언제 나올 거야?
시계를 잡아주십시오. 이제 끝나갑니다.
야, 네가 슈퍼 갑이야. 우리 이태리 한번 가자, 같이.
아, 나는 이태리 가자면 가지.
어, 가자. 우리 셋이 이태리 한번 가자.
야, 우리가 돈이 없어. <laughs> 우리 지금 삼만 원짜리 감자탕 먹어. 너 만나려고 지금 돈 모으고 있어.
아니, 요즘에 계속 보고 있는데 자꾸 돈을 안 쓰는 것 같아.
그지?
그래, 그럼 우리 대호야 전화 저 통화 너무 고맙고. 그랬잖아. 웃지 마. 아니, 친구한테 예의를 지켜야죠. 오케이, 대호야 고마워.
음, 방송 잘해.
어, 오늘도 잘해, 대호야.
목소리도 좋고 매너도 좋고 진짜 다르네.
얘 또 진짜 방송이라고 목소리 깔고 막 차분한 척하고 막 되게 막 어?
끊자마자 뒷담화구만.
뭐
덩치 커서 잘 삐지거든요.
삐져도 소용없어.
아이씨 끝났네.
선배님, 감자도 드세요.
어?
감자도 드세요. 하나 더 가야죠.
뼈 추가, 라면사리, 볶음밥, 감자 추가. 와.
음. 저 내일 오늘 홈런 레이스를 해야 돼가지고 제가
아, 뭐 하는데 홈런 레이스를 해?
그 엠엘비 레전드들이 와가지고
누구누구 왔어?
그 곤잘레스.
어.
어, 아, 잠깐만, 그러니까 기사 한번 볼게.
곤잘레스 하나 온 거야?
엠엘비 홈런 더비 X, 이게 엠엘비 홈런 더비 X예요, 이름이.
어.
어, 싸이하고 클러쉬랑 헤이즈 이 콘서트 이거 그 어?
어.
인플루엔셔, 인플루엔셔, 인플루언저?
뭐?
인플루엔자? 그거 뭐지? 인플루엔셔?
임플란트?
임플란 임 임플란트 우리 아버지가 한 거냐?
아, 오랜만에 먹으니까 괜찮네.
음.
아우, 간이 세고 그러지가 않아서 딱 괜찮아.
그러니까 국물이 뭐 별거 들어간 것 같지 않은데 되게 시원하네.
음.
오랜만에 땀 흘리네. 아.
우리 오랜만에 보는 거죠?
한 삼 주 만인 것 같은데.
근데 내가 너 머리 자른 것도 알았어.
제 이제 그 친한 동생이 저를 보더니 그러더라고. 얼굴이 왜 이렇게 커졌니? 그래서 형, 이 뒷머리 때문에 뒷머리가 이렇게 있으니까 머리가 더 커 보인대. 그래가지고 딱 다짐을 했지. 이제는 나에게 뒷머리란 없다.
아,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때는 내가 그렇게 어? 얘기할 때는
선배님은 얼굴 커 보인다고 안 했어. 뭐, 목 없다고 그랬지.
목도 없고 안 어울리고.
저는 목 없는 거는 이 남자의 그 프레스라고 생각해.
어, 뭐라고? 프레, 프레스? 벤치 프레스?
그 있잖아. <laughs> 아니 그 있잖아. 아니 그거 있잖아 그거. 자존심 막 이런 거. 제 프라이드가 있죠.
어? 아, 나는 먹고 싶어.
이거 다 먹었습니다. 여기다 라면 넣을까요? 네.
다 먹었다고?
이거, 이거 감자만.
나한테 감자 먹으라고 그렇게 뭐라 그러더니 넌 한 개도 안 먹었어?
그러면 좀 감자를 사실 좀. 아유, 그 라면 넣으면 맛있겠다. 근데
라면 두 개, 여기 혹시 국물 좀 조금만 더, 예, 주세요. 아, 예의가 된 게 자기가 자기 잔에다가 딱 두 잔을 <laughs> 딱, 딱.
가만히 있어.
알았어. 고춧가루 좀 있나요? 고춧가루 혹시. 먹으려면 제대로 먹어야 돼.
와, 매운 거는 평소에 잘 안 드시는데 고춧가루.
라면 스프.
오.
남자답게 한 번 더? 차!
라면 스프 아니야? 어? 아.
왜?
고춧가루 냄새 원래 이러나?
오늘 의심이 많으시네요.
아니, 얘 최근에 내가 보기엔 주식을 했어. K 맞고 지금 다 의심하는 거야, 이제 말만 하면. 많이 날렸냐?
음.
야, 신라면이 맛있네.
어?
아, 이거 농심 사리면.
아, 사리면이라는 게 따로 나오는구나.
한번 보여주세요. 카메라에 한번.
저는 솔직히 어, 짜퉁인 줄 알았어요. 농심 사리면.
어.
면이 통통합니다.
형이 보신 것 같은.
면발은 농심.
야, 태균이
아, 아직 날씨가 아직 덜 풀렸네. 덥다, 선배님.
덜 풀렸다는 말이.
아, 그러고 보니
계절 바뀌면 원래 다 묶였다 풀렸다 하는 거예요, 이게.
아.
원래 묶였다가 풀렸다가.
그랬구나.
네. 아.
<laughs> 음. 아, 볶음밥 맛있다.
국물이 맛있으니까 라면이고 밥이고 다 맛있네, 선배님.
볶음밥 맛있네. 야, 건배 한번 하자. 아니, 보리차.
나
아, 이거 버리시구나. 크는. 나는 물 먹었는데도 크 하는 거 보니까.
사우나 가서 우리 뜨거운 물 안 뜨거운 물 들어가면 아 이거 그리고 찬물 들어가면 이러잖아요. 쭈그려 앉아갖고 오, 오, 오.
나는 너같이 깨방정은 안 떠는 것 같은데.
오늘 어떠셨어요?
잘 먹었다. 요새 음식들 다 자극적이고 그런데 옛날 맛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극적이지 않고 어, 담백한 맛도 있고 또 딱 하기 너무 괜찮은. 어.
자, 예, 잘 먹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